고신대학교 음악과 클래식 전공은 피아노, 성악, 그리고 관현악 이렇게 세 가지 세부 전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희 음악과를 졸업하면 솔리스트, 합창단원, 오케스트라 단원으로 활동하는 것은 물론이고 클래식 연주 무대를 선도적으로 이끌어가는 전문 반주자, 무대 연출자, 오페라 연출자, 성악 코치 등 예술계의 종사자로 활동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음악 치료학 수업을 통해서 음악 심리 재활사 준 이 급 이수 자격증을 부여함으로써 음악 치료사의 꿈을 지원하고, 음악 경영학 수업을 통해서는 현재 꾸준히 확장되고 있는 문화사업 인프라, 즉 국공립문화재단과 전국의 수많은 공연시설의 기획자 및 실무자로 활약할 수 있도록 전문적인 소양을 다지게 됩니다. 또한 음악 교육자 또는 음악 학원 경영자의 길을 효과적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기존의 실기 트랙과 이원화된 two-way 실기교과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으며, 피아노 어드벤처 지도자 자격증 과정을 통해 더욱 경쟁력 있는 음악 교육자를 양성합니다. 음악 교육자의 꿈을 지닌 학생은 졸업 이후에 대학원에 진학하여 피아노 교수학 전공 석사 과정에서 더욱 전문성을 갖출 수 있으며, 이는 현재 부울경 지역 최초의 교수학 전공 석사 과정이기도 합니다. 변화무쌍한 세상 속에서 변하지 않는 예술의 가치와 인간성의 참 의미가 무엇인지 지혜롭게 보여주며 빛과 소금처럼 살아가는 음악인, 고신대학교 음악과는 그런 인재를 양성하는 곳입니다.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